안녕하세요. 디제이 리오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신 거를 환영하며 오늘의 주제 즉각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어, 아주 굉장히 재미난 어, 토픽에 대해서 정보를 어, 여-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어, 차크라, 영어로 샤크라, 차크라, 어, 그 여성 예전 그 가수 멤버들 말고 어, 샤크라라는 게 있습니다. 일곱 가지의 샤크라가 있는데 이 샤크라는 뭐 여러분들 들어보셨겠지만 이 저희가 저희 몸에 어, 흐르는 그 기, 즉 에너지 그 센터예요. 위치가 일곱 이제 부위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그 샤크라 센터에 대해서 어, 같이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명상을 하게 됨으로써 이 과연 뭐 과연 이 샤크라 에너지 포인트가 어디에 위치돼 있고 이게 몸에서 어떻게 아, 그 움직이게 되고 어, 우리의 정신 상태와 건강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 이 기센터들이 다 따로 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그 근본적인 정보를 좀 알아, 알으셔야지만 아, 자기 개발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특히 어, 건강과 그 정신, 정신 건강과 그, 그 몸의 건강을 다 그 지키고 싶다면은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귀담아서 한번 열심히 들어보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차크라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 기 에너지, 우리 몸에 흐르는 이 기 그, 그 에너지 센터들인데 이게 바로 몸과 마음의 상태를 어느 정도 그 반영해주는 어, 그러한 측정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심신, 심신 상태 동안 어, 샤크라 에너지가 몸에서 어떻게 이게 흐르냐에 따라서 그게 다 차이가 납니다. 그 이 자연 치유나 아니면 자기 성장을 위해 어 우리가 뭐 단전호흡도 하고 뭐 이런 이런 뭐 어떤 동양 철학이나 뭐 이런 거 보면 어떤 기를 뭐 침도 그래요. 어 우리 그 그 한방에서 이제 맞는 침이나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샤크라 센터들 쪽에다가 그 침을 통해서 자극을, 혈관을 자극을 줌으로써 어떤 기의 그 플로우, 그 흐름을 뭐 더 열어준다거나 아니면 뭐 닫아준다거나 이런 이런 굉장히 다양한 그러한 어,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똑같이 이것도 우리가 어떤, 그러니까 어떤 명성, 명상 정신 상태에 이제 도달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기의 흐름을 저희가 직접 어느 정도 관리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우선은 어, 샤크라에 대한 위치를 먼저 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미지를 제가 이제 여기다 또, 또 올리겠지만 이제 차크라의 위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곱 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이제 엉덩이 부분에서 어, 이제 그 이제 정수리 머리 위까지 올라가는데, 어, 첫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하고 네 번째 부분까지, 뭐 어떤 사람들은 세 번째 부분까지 얘기를 하는데, 아, 더 범위를 크게 잡자면 네 번째 포인트까지, 이 그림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 복부까지, 어, 결국은 어떤 육체에 대한 에너지 포인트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얘기하는 육체에 대한 에너지라는 거는 한 몇 초 있다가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위에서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에너지 포인트는 정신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밑에 하단 쪽에 있는 기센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이제 여기서부터 설명 들어가겠는데, 저희가 인간으로서 어쩌면은 동물 본능으로 이제 그 살아가기 위해서 어떤 그, 그 이제 뭐 이제 먹어야 되고 뭐 화장실도 가야 되고 어떤 생존 본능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생존을 해야 되는 어떤 본능적인 에너지들이 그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당연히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생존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어야 되고, 음식을 먹었으면 그걸 당연히 그러한 어 그 이제 음, 음식 영양 섭취를 다 한 다음에 그러한 이제 배설물들을 이제 또 내보내야 되고, 또 뭐 뿐만 아니라 그 어떤 뭐 성적인 어떤 그런 이제 아기를 낳기 위해서 뭐 그런 에너지도 여러 가지 남녀 다 그런 에너지가 있, 있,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러한 에너지들이 결국 존재하고 머무는 계속 도는 쪽이 이 하단 쪽에 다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정신적인 에너지 부분은 이제 상단 쪽에 있습니다. 당연히 이 가슴 위쪽으로, 명치서부터 위쪽으로 이 부분에 이제 여기에서 도는 그 에너지 기가 어, 결국은 정신 쪽이고 영적인 그런 부분을 차지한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일반적인 차크라에 대한 오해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아니면 어떤 뭐 온라인 들어가 보셔서 검색을 해보면 뭐 이런 일곱 가지 차크라 에너지 포인트를 다 열고 어, 순환이 제대로 되는 순간 뭐 초능력 뭐 에너지를 갖게 된다, 뭐 이러한 아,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떠돌고 있고, 뭐 이 일곱, 일곱 개의 에너지 센터를 다 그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뭐 정말 산에 들어가서 뭐 몇십 년 동안 엄격, 엄격한 수행을, 그 과정을 통과를 해야지 어, 도달을 할 수 있다 이런 말도 있고, 뭐 심지어 뭐 미신 같다라는 뭐 얘기도 있고, 뭐 완전히 뭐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죠. 하지만 이거는 믿고 안 믿고가 중대한 게 아니고 이거는 정말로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겁니다. 저희 몸에는 정말로 이러한 그 호르몬이 흐르고 에너지가 기가 흐르는 그러한 어, 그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정말 답은 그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이러한 자아실현이나 자기 그 성장 개발을 위해서 우리가 명상을 하고 어, 자아성찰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깨달음으로써 정말로 우리가 우리 감정들을 더 컨트롤함으로써 이러한 일곱 가지의 차크라 포인트들을 다 활성화시켜줘서 정말 그 어떻게 몸의, 몸과 정신의 밸런스가 완전히 백 퍼센트 어, 이상적이게 저희가 만들어갈 수 있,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정말 우리는 정말 완벽한 정신과 어, 어, 몸의 상태를 어, 유지하게 되는 거죠. 건강도 그렇고. 어, 이, 이러한 차크라 에너지 포인트를 잘 활성화시키고 잘 이해를 하고 나만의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나는 도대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를 어떤 쪽에만 쓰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명상이나 이런 자기 관찰을 하면서 한번 물어보세요. 나, 왜냐하면 사람들은 분명히 에너지가 있습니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에이티피라는 어떤 그 분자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다른 제가 동영상에서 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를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몸에 저장되는 것들이 결국은 다 이 에너지를 쓸 수 있게 일종의 연료로 에이티피라는, 어, 아데노 그, 어, phosphate라는 어떤 그 이제 복잡한 어떤 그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아까 얘기했다시피 다른 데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에너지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차크라 관리를 잘 하게 되면은 차크라 관리를 잘 하게 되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떤 질환 같은 것도 힐링을 시킬, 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잠재의식에 대한 어떤 그, 그 의식, 그 어떤 의식성이나 이런 것들을 더 향상시킬 수도 있고 어, 전체적으로 좋은 결과, 나만의 개발을 위한 좋은 결과를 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또 여러분들이 어, 나는 차크라라는 게 뭔지 모르고, 뭐 물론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이 영상을 공유함으로써 이제 조금씩 이해가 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과학적 연구가 지금 어, globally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어, 측정기도 나오고 있고, 뭐를 측정하냐? 아, 측정 장비가 존재를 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이런 도구나 이런 측정 장비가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그 Gas Discharge Visualization이라고 지디브이라는 어, 한국말로 제가 봤을 땐 가스 방전 어, 시각화라는 어, 이런 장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장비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어, 이제 그 실험 대상자의 어떤 멘탈이나 어떤 그, 그, 정, 그 몸에서 도는 그 에너지 상태를 이 손가락을 기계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거기서 열과 어떤 여러 가지 제가 이따 여기다 또 띄어서 그 사진과 어떻게 이게 측정되는지 제가 데모를 보내, 보여드리겠지만 어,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사람의 어떤 어, 그 에너지 그 레벨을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또 다른 대표적인 이러한 그 측정 장비가 어, 이피아이라고 전자광자 영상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이 사람의 에너지나 기를 아, 무슨 병원에 가서 이제 검진 받을 때 무슨 엑스레이를 찍던 엠알아이를 찍던 뭐, 뭐 스캔을 하던 이런 식으로 이러한 다양한 어, 최첨단 장비를 통해서 이 사람의 에너지 상태는 어떤지를, 왜냐하면 그 에너지가 결국 그 사람의 멘탈과 몸에 대한 기의 흐름과 그 육체와 정신 건강 상태를 어느 정도는 측정을 하여 반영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사회 문제가 뭐냐면은 전부 어떻게 보면은 남녀 요소를 다 떠나서 다 이 육체 쪽에 초점이 다 가, 가 있습니다. 맛있는 걸 항상 먹고 싶어하고 기분이 안 좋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심지어 기분이 좋을 때도 술을 마셔서 약간 좀 그 지금 제가 우리가 지금 있는 그 정신 상태에서 벗어나고 싶어 한다고 할까? 그런 식으로 좀 도피하고 싶은 그런 것들도 있고, 어, 뭐, 뭐 너무 많은 이런 육체의 어떤 그 쾌락을 통, 계속 찾기 위해서 이러한 에너지를 그쪽에 관련돼 있는 노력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로 이제 앞으로 다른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제 호흡 명상이라는 거를 소개를 해 드릴 건데, 어, 지금, 지금 미-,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조 디스펜자 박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그 breathing meditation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호흡 명상을 통해서 자기의 그 차크라 포인트들을 자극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아래 하단 쪽에 있는 그 육체 쪽에 에너지가 다 몰려가 있는 것들을 이러한 호흡과 명상을 통해서 이쪽 상단으로 끌어올리는 그러한, 어, 그 명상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어, 그 명상을, 어, 직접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 방식을 따로 제가 이제 찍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공개를 해서 하나하나씩 또 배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어, 다시 얘기하겠지만 나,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기가, 에너지가 어디에 주로 지금 써 있고, 써 있고, 있고, 있고 그 다음에 어디에 지금 머물려 있는지를 빨리 판단을 해가지고 이거를 위쪽으로, 즉 정신 쪽에다가 계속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어, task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 자아실현을 어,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오늘은 이 그 우리 몸과 마음의 상태를 어느 정도 그 반영을 해줄 수 있는 그 차크라 센터들, 즉 에너지 센터들에 대한 위치와 이런 역할과 어떻게 우리가 이거를 어 그 밸런스 있게 너무 하단 쪽에 머물러 있지 않고 상단 쪽, 즉 정신 쪽에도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면서 어 지금 이게 과학적 연구나 측정기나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오늘 좀 인식을 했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차후에 이 그 호흡 명상을 통해서 이 기센터를 어떻게 우리가 관리를 할 수 있는지 제가 더, 더 디테일 있게 아, 공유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디제이 리오고요. 어, 오늘 어, 영상 이렇게 봐주신 거 감사드리며 어, 엄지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